파란색과 빨간색 대한민국입니다 <laughs> 아니 뒷모습 찍고 있거든 안녕하십니까 꼭 언젠가 n g 즈에 나가겠다던 h 나영저 정말 e i 즈 나갈 겁니다 to go to the h o 도못 e 냐못 g 냐 오케이 to go to the house. I'm going to go t 라 떨어져, 떨어져! 나 지금 보이시는 저 쪼끼가 오늘 장준식께서 빨아오생 쪼끼거든요. 오 누가 이끌어가시죠? 중문이 이기죠. 근데 연문학과 여학생분들이 골을 굉장히 잘 치신다고. 저희나승미 이끌랑. 나승미관리하고 있어요? 나승미 언제든 나올 수 있는 쪼끼. 현장적으로 <laughs> 가보시죠. 가, 가, 가. 주인, 주인, 주인. 해 주시 죠, 어 디가 이길 것같 으신가요? 잘 모르 겠 습니다. 그녀 는올 해도 강력 을끼고 있다. 이게 태극기가 아니면 이 자, 뭔데? 립입니다만네 저희는 <laughs> 주민 학생이 정치적 립을 뭐라고 지 어. 그 어. <뭐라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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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가요? 아, 시댁을, 시댁을 응원하는 소감이요. 아, 요 아, 아, 근데 아, 저희 는 진작에 져가지고 아, 민주 한테졌거든요 관력을 추진하신다는 소식이던데요. 그거 솔직히 구문 저요, 구문 저요 그러면 오빠의 전술이 먹히지 않은 건가요? 지, 저 지금 가슴이 두근두근, 벌렁벌렁합니다. 어쩌다가 저를 아, 넣게 되는지 그 혹시 그래서 제가 최대한 안 뛴다고는 했는데 그래도 내일 준비를 하고 오라는 청천병력의 소식을 들었습니다. 이러고 가셨으면 겠어요청천병력이네요 네, 그냥 청천. 벌써 청천병력이에요. 지금부터. 나가. 잘할까? 부지 그 미끄러. 아, 일로 일니다야주민 아, 네. 아, 네. 아, 네. 아, 뭐. 지지합니다. 지향합니다. 지향합니다. 아, 뭐야. 위험해, 아. 위험해, 위험해. 너안 되겠다. 사퇴해.